3월 7일날 목요일 또 제주도로 날아갑니다. 보이시나요? 어?
이거 영상에 이 얘기 좋네 하면서
네, 나왔던 그 얘기입니다. 보라핑크 케이무라브러 많이 갑오징어 잡았죠? 근데도 에기가 부족해요. 내돈내산.
엄청 많다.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 만색이라는 에기는 안 써봤어요. 여기 수박도
이게 새로 산 건가요?
네, 새로 샀습니다. 엄마한텐 비밀. 이 총알 가득하죠? 배는 블레스오 타고 날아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화투 빼고 숫자 낮은 거 나오시는 분이 먼저 우선 탑승권 타가요. 네, 하고 같이 있으실 거 한 번만 보고 그런 거라서 저기 나중에 우승권 하나 드릴 테니까 어찌됐든 제 배에서 사고 난 거라서 우승권 드릴 테니까 나중에 예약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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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게 낚시하시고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아니에요.
그럼 나중에 버트 때 얘기하면 되나요?
아, 여기는 현재 수심 88m입니다. 88m고요. 그리고 오늘 바람이 좀 있어서 뻥돌은 40호 정도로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장이 중간중간에 계속 돌아다니니까 뜰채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을 찾아주시면 찾아갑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좀 춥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좀 해주시고요. 파이팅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빼도 돼요?
고맙습니다. 아, 세네기 좋습니다. 보라핑크. 명불허전이네요, 명불허전. 빠뜨릴 뻔했어. 띠디 꽃다 빠뜨릴 뻔했어.
아, 오셨네?
예.
뭐야? 아, 올릴 때도 그걸로 하던데?
<laughs> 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서. <laughs>
아, 그런 분 근데 몇 분 계세요. 어우, 크다. 물 한 번만 뺄게요.
예.
어이구. 내가 나끈이야. 고맙습니다. 네. 새내기. 내가 나끈이야. <laughs> 오오오오오. 딴딴. 이게 제주 갑오징어입니다. 제주 하죠? 도망가! 고맙습니다.
바로 넣어도 돼요?
네. 슈.
네, 알겠습니다.
어우, 좋다.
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추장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니, 수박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왔으니까. 내가 하나 끈이야. 아, 새내기 우럭 히트. 네, 고맙습니다.
네.
Good.
반갑습니다. 여기 신창항 블레스호 출항해서 오늘 힘든 하루였는데도 그래도 갑오징어가 나와줘서 즐겁게 웃으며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